이쪽이 편할 거야, 아마도. 아니야?
야, 이게 뭐야? <laughs> 이게 왜 여기 와 있어?
I brought it to church today and made it for different people.
Oh. Did you have it?
Yeah, it was good.
차가 없으면 못 와가지고.
어.
어, 야, 딱 맞아.
어.
안 잘라도 돼.
Wow.
어, 이거 사야겠다.
와, 여러분 유니클로 너무 좋습니다. 어, 내 다리에 딱 되니까 갑자기 설득이.
어.
대박. 네. 예쁜 것 같아. Oh my god. 야, 파란색이야. 진짜. Wait, I kind of like it.
어?
눈이 반짝이야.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나 며칠 차야? 삼 일 차. <laughs> 너무 힘들어.
진짜 맨하탄 일 일차.
어, 맨날
혈관데 아주 복장을 예쁘게 하고 간대.
예쁘게 하고 간 거야? 아, 계란을 내가 큰 걸 산 거구나. 이거 갈 거야. 이거 언니가 그때 사다 줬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일단 친구들 거 한 봉지씩 다 샀어.
어, 대박. 맞아. <laughs> 어, 대박. <laughs> 잘했네.
이거 처음 써봐.
아니, 거꾸로.
어, 어,
어. 잠깐만. 이게 안 맞잖아요. 아가씨.
아, 아, 우와, 오! 오, 이거 좋다. <laughs> 이거 좋다. 신문물인데? 돌려놔.
그러고 아니 이렇게 끽 멈추는 거야, 이렇게.
아.
또 약간 신부 수업 같이. 괜찮다.
드셔보세요. 아니, 근데 가양, 가양 버터여서 간이 맞더라.
잘 먹겠습니다.
네. 뭔가 또 아침에 생각이 바뀌었어. <laughs> 얘 너무 귀엽던데.
그치?
응.
Oh my god.
먹자.
잘 먹겠습니다.
버터 먹. 각도가 너무한데?
오티디. 어, 부추까지.
다리 시려울까봐.
누가 봐도 한국에서
어, 관광객이야.
한국에서 영, 어.
관광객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하다.
그냥 나,
야, 나 내가 찍은 거 보여줄까? 나 피디님이 너 그거 없지? 그 패치 같은 거.
응, 여드름 패치?
어.
있어.
내가 마지막으로 본 게 할로윈보다 할, 할로윈 같은 이혼 얘기인가 뭐시 얘기야.
음, 그게 제일 최근 거.
응, 그게 제일 최근 거야.
뭐?
야, 진짜 리스펙이야. 뭐 어떻게 너니까 하지.
진짜. 되게 많이 보내주셨더라고.
어디 건데?
셀리맥스?
오, 야, 거기 좋아.
오.
나 그 노니 앰플 엄청 많이 썼었어.
너희 그러면 온 김에 하나씩.
어, 오, 콩고물이다, 콩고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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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봤어, 잘 봤어.
<laughs>
내가 리뷰해줄게.
제 친구가 뉴욕에 와서. <laughs> 오, 게이드.
나는 노니 많이 먹지. 나 노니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노니를 먹어? 아,
어,
눈이 먹는 거야?
약간 알로에 같아.
소화에 또 좋아요.
노니가 근데 정확히 뭐야?
노니차.
식물이야?
열매야?
식물.
어,
열매처럼 생겼어. 약간 못생겼어.
써보고 말해줘.
되게 느낌이 좋아.
필요한 거 아니야, 지금 피부.
리페어.
이거는 그냥 위에 덮는다고 할- 안 돼. 이거 다 한번 갈아내고.
<laughs> 오, 어, 좋은데?
<laughs> 야, 되게, 되게 근데 패키징이 예쁘다.
약간 젤 크림 같아.
어, 되게 가벼운데?
어.
음,
그래, 노니가 장 해독에 좋아요.
장에도 해줬구나.
이제 피부에도 양보할.
피부 양보해.
난 요즘에 그거 팩이 너무 좋아.
이 뭐?
아로셀.
알오생? 알오셀?
알,
아로셀이라고.
아로셉? 아니, 좀 제대로 말해봐.
아로셀.
야, 이름을 너무 어렵게 지으셨다.
그러니까 얘 영상 나한테 보내.
어, 무겁다. 야, 진짜 무겁다.
야, 진짜 개무거워. 너 큰일 나.
매트리스가 맞구나.
피지컬 백 봤잖아.
오, 야, 진짜 무겁다, 이거.
그치, 나 지금 그거 옮기다가
야, 이거 못하겠다.
진짜 꼼짝도 안 해, 거의.
어, 꿈쩍을 안 해.
보통 해주지 않나?
<laughs> 야, 나 타겟은 진짜 오랜만이야. 뉴욕에서 갈 일이 없잖아, 이것도.
우와, tree house.
하고 싶다.
타겟. 이렇게 조그만한 거는 몰라. 너 가방을 뭐 얼마나 큰 걸 가져왔어?
아니, 나 이제 하나 추가해가지고 맘껏 사갈 수 있어.
어. 아, 이거 핫초콜릿에 넣으면은 약간 이렇게 반짝이처럼 어 되는 건가 같아.
어, 진짜? 헐, 나 이거 사고 싶다. Hot drink bomb. 왜, 왜?
예.
Thank you.
<laughs> Congrats.
한국은 저런 저런 거 찾기가 힘들잖아.
어.
포기했어.
진짜 웃겨.
그렇게 들고 다니더니.
와우.
몰라, 넌 나는 줬잖아.
나는 우리 집에도 있어.
마이크 할 거야? Thank you.
어. 아, 이렇게 뭔가 어떻게 불면 되는가?
<laughs> 와. 아, 잠깐만.
그 젠더 맞는 젠더를.
아, 아 맞는 젠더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It's a girl. <laughs> 알렉사.
돌잔치 같다.
<laughs> 야, 너 딸일 줄 알았어?
아니, 딸이 이거 그냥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따만 저기 어디?
어, 너 알아?
어, 하나는 너 거야.
에? 오야!
어.
어, 진짜. 아, 일단 모아 하나 모아.
야, 운동시키기.
아니, 얼마 안 나왔는데?
어, 그러니까 진, 야, 이게
그러니까 아니 얼마 안 나.
야, 많이 나왔어.
이게
아니, 아직 안 나왔어.
아, 눈물 나.
하동이 없어? 이렇게 많이.
<laughs> 쟤 왜 저러고 있어?
이제 원래는 아랫배가 더 많이 나오거든?
응.
지금 윗배가.
맞아, 맞아. 야, 근데 나 그럼 나 위, 나 윗배만 맞은 거 같아.
<laughs> 이게 완전 윗배 진짜 개땡땡해.
아, 애기가 어디 배?
난 사십일.
에?
사십일?
나는 삼십.
아니야.
야, 배가 맞지?
삼십삼.
나 삼십팔.
어.
난 삼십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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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어.
사십일?
아, 나 삼십오.
삼십오?
제일 튀어나온 대로. 아래 아니야?
어, 위로 좀 살짝 가.
안 펴진 것 같아.
제대로.
어.
아니야, 내가 볼때 펴졌어. 쫙 펴졌어.
아, 그래?
어.
알았어. 어? 삼십오 점 팔.
아, 대박.
대박.
자, 우승자는 너는 한 짝에 한 짝씩 신어.
아.
아, 아니, 아, 잠깐, 아니야.
야,
아, 근데 그림자지나?
너 의자에 앉았어.
아, 아 맞아. 너는 너는 그러니까.
넌 그냥 하얀 양말 어, 아니 그, 그 뭐야.
에이.
제일 마음에 드는 애 사진을 보여.
너 점심 뭐 먹을게?
얘 아무것도 안 먹었다.
하나를 share할까?
좋아. 보이지가 않아.
안 보여?
내가 본 게
나 나도 잘라?
응.
와, 예쁘다.
Thank you.
브라우니 크로아상.
아.
Of four thousand dollars.
Hello. Hi. 너희가 집에 있으니까.
사는 사, 집 사는 사람 같지 않아?
너희가 집주인이고 내가 방문객이네.
오늘 너무 춥지 않았어?
It's so cold.
Chicken and curry.
맛있겠다.
언니 쌀로 했어.
내 쌀? <laughs> 잘했어. 김 유통기한 지났을 텐데?
응, 지났어.
조금만 먹어요. 언니가 치킨을 먹어야 돼.
이거 먹고 치킨 먹어야지. 미치겠다. 왜 저거는 blur 처리 왜 해놨어? 다이슨?
어디?
다이슨.
너무 더러워서. 열두 시가 넘었어.
몇 시야?
열두 시 십이 분인가 그래. 빨리 일어나.
Okay.
빨리 씻어.
Okay, can you just let me be a little bit?
Wake up.
Why don't you wash up and I'll wash up afterwards?
Okay.
실버도 안 돼, rose gold.
맞아, 맞아. 나도.
나 그 rose gold 안 쓰는데요.
그러니까. 나는 근데 채도가 높으면 안 되는 거야. I can't wear like primary colors.
어...
Like ticket sales versus like ads, et cetera. So we weren't certain in terms of like the quantitative analysis. If you, I don't know, if you get like so many points, a little bit more engagement, people can actively inter- interact and it kind of.
Okay, seven times six is forty-two, and, we know it's One over.
is forty-two, but there's a, and then there's the two. Two.
Okay. I'm done for.
I'm gonna get like good.
우린 이거 먹는다.
언니, 언니 오늘 여덟 시까지 Bible study하고.
저분 이름이 뭐야?
미스라. 얘가 막내야. 여기가 어, 여기가 막내야.
막내라고?
미스라.
평소에 장을 안 보는 사람들이구만. 결혼된대.
얘 여기는 애가 둘이야. 투컷.
그러니까. 아무도 집안일 안 하나 보네.
어.
I'll give you a shiny executor.
How do you get on this?
Yeah, showing off my shiny dark eye.
Oh, yeah.
Little veggie things.
This is so pretty. It's so cute. What is this?
The aftermath.
You. Like a cheese. Buy mattress. 어.
Yeah, why wait?
대박. 잘가.
Finally.
Watch out for your hand.
The end.
Humongous shoes.
Yeah.
Yeah.
아니, so big.
Seven
지네야?
One time I had
대박.
더 버릴 거 없나?
근데 안 버리고?
어, 냅둬 하고 진짜 그냥 거기다가 냅둘 것 같아.
어.
These are all.
Thank you. Bye. This is insane.
This is insane.
동묘 맞아.
And then okay, we have our bomber jacket selection over here.
완전.
Uh, short.
Hello. Um, wow, there's wow. Look at this.
정해놨어. 정해놨어.
My sister's so happy, guys.
Oh, whoa. Wait, why?
So
Wait, wait, that's a
Yeah, during Labor Day.
Oh!
Hey. I'm glad you chose that one. I'm glad you chose that one. And that pants. 얘가 선순환 되는 것 같아서 좋다.
선순환.
선순환. Hey.
You know what it looks like? It looks like you're a doctor.
잘 먹겠습니다.
Or fried chicken for the rest of your life.
They weren't poor when you were.
There's no marriage. Heaven and you were.
Okay.
No fried chicken.
Okay, yeah. If eternity, I'll choose chicken. There's no marriage.
No! Fishing for no eternity in heaven or no God! Oh my God!
아니야, 아니야.
Where are you gonna put all that?
Good night.
어떻게 평생을 그런 걸 안 한 사람처럼 저럴 수 있냐고.
아,
그거
근데 내가 생각한 그게 아니야.
언니 유튜브에 나왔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랬더니 얘가 갑자기 아, 조이퐁이란 채널을 구독하고 있었는데 언니인 것 같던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누구 누구라는 거야? 미국에?
나는 학비를 내야 되는데.
어. I got jiggles.
나 십칠 살 거야.
무슨 색?
라벤더.
진짜 이게. 아니 내 거 보고 있는 거 뭔데?
사람 사는 집 같잖아.
아니 내 걸 보고 있는 거야 지금. Wow. Wait, this is a lot of food. Wait, why'd you get so so much?
I set up your bed, 언니.
Huh?
I set up your bed. I hope I did it right.
You did? 대박.
Thank you.
아니, 오래 걸렸겠다.
차라.
But he took the piece, just for the perfect score. I wanted to win. I wanted to hammer his weaknesses. I wanted to by moving one of the rooks over, but the protection wouldn't last because his fucking innocent.